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드럼 치는 문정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사운드킷 unboxing 영상입니다. 제가 어, 드럼 치는 걸 촬영하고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고 하면서 가장 고민했던 게 이 드럼 소리에 대한 문제였어요. 그래서 이제 드럼 마이크를 사려고 어, 많이 알아봤는데요. 뭐 믹서도 사야 되고 이 육기통에 맞춰서 마이크도 여섯 개 뭐 이렇게 살려다 보니까 어, 일단 첫 번째로 금액대가 너무 부담이 되더라고요. 조금만 좋은 걸 알아보려고 조금만 조금만 이제 레벨이 올라가도 뭐 백만 원, 이백만 원 이렇게 금방금방 넘어가고 어, 좀 너무 부담스러웠어요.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던 찰나에 선택하게 된 게 지금 여기 보이는 사운드킷, 이 사비안에서 나온 거거든요. 이 안에는 마이크가 세 개가 들어있고, 어, 녹음을 도와주는 믹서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요 킷 하나를 가지고 이제 드럼 소리를 녹음을 할 수 있는데 오버헤드 두 개가 있고 베이스를 받는 마이크가 하나, 이렇게 해서 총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아직 사용을 안 해봤는데, 어, 한번 뜯어서 보면서 함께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사운드킷을 사용하기 위해서 준비한 거는요. 지금 여기 보이시는 오버헤드를 설치할 마이크 스탠드 두 개, 그리고 마이크 연결할 케이블, 그리고 뒤쪽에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이제 베이스 마이크를 설치할 그 베이스 마이크 스탠드, 지금 요렇게 준비를 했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 믹서에 들어갈 에스디 카드가 필요해요. 이 소리를 녹음해서 받아낼 그 소스를 받아서 저장할 에스디 카드가 넣는 곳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쨌든 그 에스디 카드까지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함께 열어볼까요? 먼저 이제 이거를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, 새 제품을 개봉할 때 이렇게 <laughs> 수술용 장갑이 아니고요. 뭐 비슷해요. 그거 맞을 수도 있는데 라텍스도 이렇게 껴주고, 뭔가 새로운 거를 개봉할 때는 항상 기분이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이쪽인 것 같아요. 한번 열어볼까요?
이렇게 박스를 열면, 어, 이 사용자 매뉴얼이라고 해서 사비안 퍼스널 믹서, 이 믹서 사용법인 것 같아요. 열어볼까요? 여기 가이드북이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사운드킷 검색 다들 해보셨으면 아실 텐데 이런 줄이 들어있어요. 제, 저도 그 외국 그 영상에서 봤는데 이전에 남쇼 영상에서 봤나? 이 줄로 해서 그 마이크를 설치할 위치를 계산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. 이따 한번 해볼게요. 음, 줄이 있고, 이 가이드는 아, 여기 있네요. 보이시나요? 여기 보면은 이 줄을 이용해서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, 네, 처음부터 끝까지 다 영어예요. 요 매뉴얼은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, 어, 보니까 믹서 매뉴얼인데요. 음, 뭐 여기 주의사항 음, 안 봐도 될 것 같고요. 주의사항 보면은 이 믹서, 이 안에 들어있는 믹서의 뭐 위치라든지 이런 명칭들이 다 번호로 돼 있고 조작 방법들이 다 나와 있어요. 뭐 녹음하는 방법, 뭐 마이크를 어디로 연결해라, 뭐 이큐를 어떻게 조정해라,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이런 거 보셔야 할 것 같아요. 이거 보셔야 충분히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이제 본품을 한번 열어볼까요? 이렇게 충격 방지하는 스티로폼이 들어가 있고, 이걸 빼보겠습니다. 음. 아, 이렇게 생겼네요. 보이시나요? 이게 믹서고 여기 그 방습제, 제습제 이거 같이 들어가 있고 마이크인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오버헤드, 그 다음에 이게 킥 드럼 마이크 이렇게 돼 있고, 한번 열어볼까요? 이걸 먼저 열어볼게요. 보이십니까? 킥 드럼 마이크로폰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사진이랑 똑같이 생겼을 거예요. 네, 이렇게 열어보면 음, 이건 그냥 어, 별거 아니고요. 그냥 이 마이크에 대한 스펙이 적혀있는 종이고, 이렇게 와, 되게 큰 뽁뽁이로 쌓여져 있어요. 이렇게 여기는 마이크 스탠드에 연결하는 부분, 그 다음에 여기는 케이블 들어가는 부분이겠죠? 이렇게 해서 베이스 마이크가 있습니다. 굉장히 무거워요. 다음은 어, 네, 오버헤드 마이크.
음, 아이고, 역시 마찬가지로 설명서가 들어있고, 음, 똑같겠죠? 스펙 나와 있는 거 해두고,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마이크가 들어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오에이치알, 오에이치엘, 오버헤드 오른쪽, 오버헤드 왼쪽 이렇게 표시가 돼 있고, 이거는 마이크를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까지. 이걸 이제 마이크 그 스탠드에다가 부착을 하면 되는 것 같고, 마이크를 한번 꺼내 볼게요. 마이크는 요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가 케이블 연결하는 부분이겠죠? 예쁘네요. 되게 사비안 써있고 오른쪽 왼쪽도 이렇게 깔끔하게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. 다음 한번 볼까요? 아, 이제 대망의 믹서! 아, 이 믹서 밑에 이거 어댑터가 들어있어요. 그 다음에 이거 음. 아, 굉장히 단순하고 직관적이게 생겼어요. 한번 보면은 여기 지금 마이크 연결하는 단자 세 개, 그 다음에 여기 gain 조절하는 거, 그 다음에 여기 이큐 조절하는 거, 그 다음에 여기 aux 단자, 그리고 여기가 지금 헤드폰, 그 다음에 여기 마스터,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레코드 단자들이고요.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? 그리고 이 뒤쪽으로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어댑터 연결하는 자리고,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? 에스디카드가 여기로 들어가네요. 여기다 에스디카드를 넣어서 녹음을 하시는 거고요. 이 파워가 딸깍딸깍 이런 식으로. 아, 굉장히 단순해요. 어, 저같이 잘 기계를 못 다루는 사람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처럼 굉장히 단순하게 생겼고, 아, 여기 하나 더. 여기 헤드폰 단자, 하단에 헤드폰 단자가 하나 더 있네요. 네, 여기다 이제 헤드폰이나 이어폰을 연결을 하시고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아까 설명서가 어디로 갔지? 음, 아까 제가 설명서를 잠깐 봤는데 여기 보면은 어, 십팔 번. 음, 여기 지금 십팔 번 설명이 지금 여긴데, 여기, 여기 주의사항에 모노 케이블은 절대 연결하시면 안 됩니다. 믹서 내부 회로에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. 이런 주의사항이 딱 한 가지가 적혀 있어요. 다른 거는 뭐 그렇게 주의할 사항이 나와 있지 않은데 이거는 별표가 두 개나 붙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이 헤드폰 단자에 모노 케이블을 절대 연결하지 말라는 주의사항이 여기 적혀 있으니까, 어, 이 믹서 매뉴얼을 반드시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이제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.
어, 이렇게 지금 마이크 스탠드 두 개를 설치해서 오버헤드 두 개를 먼저 달았어요. 베이스 마이크는 이제 베이스 하단에 설치를 했고, 어, 마이크 위치를 조정한 다음에 케이블을 달려고 하는데, 어, 이제 이때 보셔야 될 게 이거예요. 이 사운드 kit에 같이 들어있던 마이크로폰 가이드인데요. 여기 보면은 마이크를 어느 위치에 놔야 수음이 잘 되는지가 나와 있어요. 근데 이제 다 영어로 돼 있어서, 음, 굳이 보지 않아도, 아 근데 이게 제가 조금 헷갈려가지고 영상을 찾아봤는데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. 일단 마이크를 세팅하실 때 반대쪽이 아니라 내가 앉은 쪽에서 왼쪽에 O, L, T, L, T, 음, L, T, 음, 음, O, H, L 이 왼쪽 마이크를 놓으셔야 되고, 이 내가 앉았을 때 오른쪽에 O, H, R 오른쪽 마이크를 이제 세팅을 하셔야 되는데요. 그 사운드 kit을 보시면 이런 끈이 들어있어요. 끈을 열어볼까요? 으, 진짜 길어. 이런 끈이 들어있는데 끈 중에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시죠? 이 동그란 부분이 있어요. 이거를 베이스에 걸어주시는 거예요. 베이스 드럼 치는 이 페달 비터에 걸어주시고 걸어주시고 일단 여기 잠깐 놓을게요. 네, 그 마이크의 이제 각도를 이제 이 끈으로 계산을 해볼 건데, 그거보다 먼저 하실 게 이 높이예요. 마이크의 높이. 지금 스탠드가 조금 높이 있는데, 어, 여기 설명서에 보면은 스틱 두 개의 높이로 마이크를 조정하라고 그림이 나와 있거든요. 그러면은 이 스틱 중앙에서, 아니, 이 뭐야, 스네어 중앙에서 스틱 두 개의 높이. 이 지점에 마이크가 와야 해요. 그러면은 지금 좀 짧죠? 마이크 스탠드를 좀 당겨 볼게요. 음. 마이크 최대한 길게 하는데 좀 더 들어오죠. 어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오, 되게 가까운데? 이렇게 해서 높이를 두 개. 이렇게 해서 높이면 되겠죠? 마이크를 이렇게 맞춰주고 자꾸 내려오는데 이거 좀 더 조여야 될 것 같아요.
이렇게 조여주고, 그쵸? 이제 좀 됐어요. 살짝 내려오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개의 높이. 네, 스네어 중앙에서 바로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스틱을 평평하게 해주고 바로 그 위에, 네, 스네어 중앙에 마이크가 위치할 수 있도록 자리를 잡아줍니다. 네, 이걸 내리고요. 아까 이거 끈 있죠? 끈 다시 걸게요. 여기 걸어서 얘가 마이크까지 올라가게 해주고 이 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스네어 중앙에 갖다 대줍니다. 짧죠? 그럼 더 당기세요. 이렇게 풀어서. 그쵸? 베이스부터 마이크 여기 스네어 중앙까지 이렇게 해서 삼각형을 만들어주고 이거를 이쪽으로 이동하는 거예요. 다시 한번 이쪽으로. 그럼 마이크가 위치가 이제 나오죠? 반대쪽 마이크는 이 위치로 해주시는 겁니다. 근데 지금 손이 좀 불편해요. 다시 한번 여기 중앙, 여기, 네, 왼손 꾹 잡으시고 그대로 위치 이동 이렇게. 그럼 마이크 위치가 좀 더 올라가야겠죠? 여기 만지면 안 되는데. 응. 조금 더. 다시 한번 마이크를 좀 조정해 볼게요. 응, 요 정도. 다시 한번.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손이 좀 많이 가긴 하는데 뭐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. 어때요? 이게 좀 비슷해졌죠? 그대로 하나, 둘, 조금 더 가깝게, 조금만 더 가깝게 왔으면 좋겠네요. 이 정도? 응? <laughs> 다시 걸어서 하나, 됐나요? 다시 한번 하나, 둘, 네, 이렇게. 이렇게 하면 오버헤드 이제 위치가 설정이 끝난 거예요. 이 상태로 이제 케이블 연결하고 믹서로 연결해서 녹음을 하시면 됩니다. 네, 다음번 영상은 지금 제가 설치한 이 사운드 kit을 가지고 녹음을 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